아, 네. 오늘은 바로 대망의 빈펄랜드를 바로 지금 갈 건데, 이 빈펄랜드가 사파리도 있고 워터파크도 있고 놀이공원도 있다 해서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셔틀버스를 타고 빈펄랜드로 한번 가볼까요? 슝! 아, 자, 이곳이 빈펄랜드로 가는 케이블. 곤돌라가 진짜 아래에서 바람 엄청 계속 들어와. 시원하게. <laughs> 응. 이야. 와, 사람 많이 없어. 개꿀이다. 빈펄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지금은 뭐 골든마인이라는 곳에 왔는데 한번 타볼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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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뭔지 모르겠는데 가자. 오! 자, 한가하기 짝이 없던 빈펄랜드 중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는 거는 저기 보이는 이거, 이게 알파인 코스터 처음에 출발하는 건데, 자, 드디어 한 시간 기다리고 알파인 로스터? 뭐 어쨌든 도착을 했는데, 이제 곧 여기 이 고프로를 이용해서 한번 재밌게 영상 촬영해 볼게요. Go! Let's get it. 오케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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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see that I might see. 어. 내리막길? 자, go, go. 오, 깜짝이야. 오케이, go. 가자! 오! 오! 자, 여기 영광 보시오. 사이클! 자, 나 너무 바쁘다! So my. 아, 피니시. 자, 다음에 온 곳은 놀이공원은 충분히 즐겼으니까 동물들을 보러 왔어요. 여기는 swan들이네.
자, 코뿔소를 마지막으로 동물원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뭐 아직 새들도 남아있곤 한데 솔직히 동물 보려고 이 영상 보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쯤에서 마무리. 자, 지금은 비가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돌고래 쇼를 보기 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Are you guys ready for the show?
I'm ready!
E E and Channel Center. And on the center, E W and Channel.
I don't touch it. I We will, we will rock you. 드디어 dolphin 쇼다. 오! 와. 오. 와. 와. 나는 이거 해야겠다. 조지러 간다. 조지러 간다. 아! <laughs> 섞어서. 오! 오! 아. 어! 인어쇼를 보러 아쿠아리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진짜 큰 담수어다. 영, 뭔가 현실적이다, 물안경 쓴 게. <laughs> 자, 지금은 바로 이 vinpearlland 안에 있는 워터파크에 도착을 했는데, 야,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볼만한, 탈만한데? 사람도 없고. 와, 사람 하나도 없어. 자, 지금부터 한번 저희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신발은 벗어야 된다고 했어. Let's go! 아이, 깜깜해! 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앞에 왜 있어? 이거 앞에 왜 있어? 와! 우와!
Hello. <laughs>
Привет из России.
What do you mean? <laughs> 아, 예.
Привет из России.
아, 지금 이인용 보트를 타러 가는데 여기 옆에 계신 서양 형님이랑 같이 타게 됐습니다. Where are you from?
А, Russia.
Russia? 아, Russia. 아, 예, 아, I'm from Korea.
Город Пермь.
Nice to meet you. <laughs> Thank you. 일단 이 워터파크는 혼자서 오면은 많이 탈 수가 없어요. 보면은 둘이서 와야 이인용인 미끄럼틀이 많기 때문에 최소 두 명씩 타는 게 많아서 저는 동생들이 두 명이서 타고 다니기 때문에 저는 이 옆에 있는 불검국의 형님과 같이 미끄럼틀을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후. 자, 지금까지 워터파크에서 놀다 왔는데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기구를 진짜 가자마자 기다리지도 않고 바로 탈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시설적으로 약간, 아니 좀 더 많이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뭐 그래도 어차피 이 테마파크도 즐기고 워터파크도 즐기고 하면은 어 나쁘지 않고 재밌게 놀았던 것 같은데? 음. 자, 저는 추천해요. 오히려 여기 놀이기구보다 이 워터파크를 추천합니다. Very good. 빈펄랜드 짱!